성도 여러분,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 아래 계셨습니까? 아멘. 자, 여러분 어, 더욱더 기쁘게 우리가 말씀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옆 사람과 인사를 한번 해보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아, 여러분 은혜와 충만과 평안이 항상 함께해야 되는데 아, 조금 잘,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말씀으로 더욱더 은혜와 충만함, 평안함이 계속 이어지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 또 우리 세상 가운데 있으면 그 무거움이 이제 침체됨이 또 올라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때론 우리에게 말씀이 좀 무겁지라도 어, 끝에 그 무거움의 결과는 항상 평안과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그러한 기쁨과 승리와 평안이 가득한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 예전에 우리 사회에 이 혼족, 혼밥, 뭐 혼술이라는 말이 유행했었죠. 그리고 지금은 어, 이 말들이 이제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행합니다. 혼자 사는 족속, 혼자 밥 먹기, 혼자 술 마시기. 이러한 것들은요, 언뜻 보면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처럼 보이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행화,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깊은 외로움과 이 소외감이 자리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죠. 그리고 개인의 자유와 선택권은 늘어났습니다. 그렇지만 역설적이게도 더 외롭고 더 공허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개인화되어가는 시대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거실에 컴퓨터 한 대 있으면 가족끼리 그 컴퓨터 한 대를 쓰기 위해서 싸우면서 이렇게 부대끼면서 했다라면 지금은 각각 누나방, 동생방, 내 방 이렇게 컴퓨터가 한 대씩 딱 있죠. 그리고 개인용 텔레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텔레비전이 거실에 있어서 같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다면 지금은 각각 자신의 텔레비전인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각각의 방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시대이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는 한 대를 타고 여행을 같이 갔다면 지금은 각자 각자만의 여행지로 각자의 자동차를 가지고 각자의 여행을 즐깁니다. 또한 하나의 스피커로 우리가 한 음악을 같이 들었다면, 하나의 음악을 공유했다면, 지금은 자신이 듣고 싶은 음악을 이어폰을 가지고 각자 개인의 취향에 맞는 음악을 듣죠. 정말 모든 것이 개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채널을 놓고 다투던 그 시절이 그리워질 정도입니다. 이제는 각자가 자신만의 공간에서 자신만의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어요. 풍요로워진 만큼 여러분 행복해졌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전에 비해 우울증과 정신적 질환은 점점 더 늘어나고요. 진정한 관계와 어, 결속에 대한 갈망은요, 어, 더 깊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한 관계를 찾아보기도 너무 어렵죠. 찾기가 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현대 사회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이 선지자인 예레미야를 통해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해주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그 본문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배경은요, 예레미야 이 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있어요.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시대부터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기까지 약 사십 년간, 사십 년간 활동한 선지자였습니다. 아, 당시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종교적 국가였어요. 성전도 있었고요. 그들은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율법도 읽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들의 실상은 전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었지만, 아니 버렸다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앞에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게서 근본적인 만족과 안전을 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웃 강대국들과의 이 정치적 동맹이나 물질적 풍요, 우상들의 힘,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이 그들에게는 하나님보다 더 확실하고 의지할 만한 안전장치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단어, 이 웅덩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웅덩이 비유를 하시는데, 이 비유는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지리적 특성을, 특징을 잘 반영한 것이에요. 이 지역은 건조한 기후로 인해서 물이 매우 귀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빗물을 모으기 위해서 땅을 파서 웅덩이를 만들었죠. 그런데 제대로 만들지 않으면 물이 새어나가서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반면 샘물이나 우물은 지속적으로 물을 공급해주는 생명의 근원이었어요.
하나님은 바로 이런 상황을 빗대어서 당신 자신을 생수의 근원으로, 그리고 이스라엘이 의지하는 다른 것들을 웅덩이인데 그냥 웅덩이가 아닌 터진 웅덩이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이제 본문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에 중간 부분에 이렇게 나오죠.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어, 당신 자신을 이제 생수의 근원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생수라는 단어는요, 어, 단순히 깨끗한 물이 아니죠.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살아있는 물, 생명을 주는 물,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근원은 우리가 잘 알듯 어, 샘의 원천, 모든 물의 시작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시 모든 민족과 기, 기쁨과 아, 모든 만족과 기쁨과 생명의 궁극적인 원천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라고 하면서 선언하고 계신 것이에요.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가 여행자들에게 생명을 주듯이, 생명의 근원이 되듯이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모든 갈급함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선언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을 뭐 했다라고 했죠? 이런 하나님을 나를 버린 것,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버렸다는요, 그냥 떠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저버리고 등을 돌렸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 상황, 그 배경을 자체를 보면은 흥미롭게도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종교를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요, 여전히 섬겼다라는 것인데 성전에 여전히 나갔고요, 여전히 제사를 계속 드렸고요, 여전히 종교적 행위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이 하라는 모든 것들을 다 저버리고 간 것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의 대상으로는 인정했어요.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신으로서는 생각한 것이죠. 그렇지만 삶의 실제적인 만족과 안전의 근원으로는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은 일요일에 하나님이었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교회에 나와 열심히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어요. 하지만 정작 삶의 실제적인 만족은 어디에서 구합니까? 어디서 구하고 있나요? 직장에서의 성공, 자녀들의 좋은 성적, 경제적 안정, 건강, 인간관계에서 오는 인정과 사랑 등등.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안전과 만족을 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확신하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을 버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궁극적인 만족의 근원으로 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것도 그렇겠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궁극적인 만족의 근원으로 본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의 깊은 그 갈증을 영원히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가 진정으로 어디서 만족을 구하고 있는지, 또 무엇을 궁극적인 안전의 근원으로 삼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두 번째입니다. 어, 그 뒤에 보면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악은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이었어요. 터진 웅덩이. 그러니까 두 가지 악을 저질렀다고 맨 처음에 나오는데, 첫 번째는 앞에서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터진 웅덩이를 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 웅덩이는 인공적으로 파서 만든 저수조죠. 당시 사람들은 이제 건기를 대비해서 어, 우기에, 비가 내리는 그때에 내린 그 빗물을 모으기 위해 이러한 웅덩이를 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판 웅덩이를 터진 웅덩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에요. 이제 지금 비유로 얘기하는 거죠. 터진 웅덩이다라고 하세요. 자, 히브리어로 뉘시바람인데 이제 이 터진, 이 터진은 금이 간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물을 부어도 다 새어 나가서 결국 아무것도 저장할 수 없는 그런 무용지물인 그런 상태를 말, 상태의 웅덩이가, 아, 웅덩이를 말하는 것이죠.
이런 터진 웅덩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앞에를 보면요, 이 웅덩이를 판 것인데 앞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그들이 스스로 이런 웅덩이를 팠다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이 웅덩이를 파요. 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지금 샘물이 쏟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힘과 지혜로 다른 대안을 만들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교만고 불신앙의 이 본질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보기에는 이 터진 웅덩이가 생수의 근원보다 더 나아 보였다라는 사실이에요. 더 좋게 보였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첫 번째로는요, 이 웅덩이는 자신이 통제할 수 있거든요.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가서 물을 기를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샘물이나 우물은요, 그 위치가 정해져 있죠. 그리고 때로는 가뭄에 의해서 그 흐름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 하나님의 은혜도 그래요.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지 않습니다. 아니, 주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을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 시간 안에, 그 방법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웅덩이는 어떻습니까? 즉각적인 만족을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만족. 목이 마를 때 바로 가서 마실 수가 있죠. 하지만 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만족은요, 때로 기다림이 요구돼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 현대인들은 이런 기다림을 견디기 힘들어하죠. 우리 지금의 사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웅덩이를 만드는 거지. 터, 터진 웅덩이. 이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인간의 성향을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우리는 무한한 기쁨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흙놀이로 만족하려 하는 어리석은 존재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기쁨과 만족이라는 바다에서의 그 휴가가 분명히 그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보다 훨씬 열등한 진흙놀이 같은 일시적 쾌락들을 선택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가 지적한 것은요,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진흙놀이 하는 것, 그렇게 웅덩이를 만든 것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어, 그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이 될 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처럼 우리도 참된 기쁨의 근원을 외면하고 가짜 만족에 안주하려는 성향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분명히 터져 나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아닌 내가 언제든 움켜쥘 수 있는 그러한 가짜 만족을 찾아 나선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원한 기쁨보다요, 눈앞의 작은 즐거움들에 더 쉽게 마음을 뺏기는 존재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그 영원한 기쁨, 그 커다란 기쁨을 발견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부차적으로 일시적인 쾌락을 추구하느라 항상 영원하고 참된 기쁨을 놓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파고 있는 그 웅덩이, 그것도 터진 웅덩이는 무엇일까요? 이 소셜미디어에서 받는 좋아요와 댓글들, 또는 이 쇼핑을 통한 일시적인 만족감들, 드라마나 게임을 통한 현실 도피, 또는 술이나 오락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 여러분, 이것들이요, 잠시는 우리를 만족시켜줄 수 있을 것이에요. 분명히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만 이것에 의존하다 보면 진정한 하나님의 만족을 외면하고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더 큰 공허함만이 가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십일 절에, 이 장 삼십일 절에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냐. 아멘. 그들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 광야나 캄캄한 땅으로 여겼다라는 것이죠. 무거운 짐 같은, 그렇게만 본다라는 거예요. 예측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관계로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시며 우리를 향한 사랑이 끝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끝은 정해져 있어요. 기쁨과 평안과 승리와 사랑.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이유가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들이 스스로 파고 있는 그런 터진 웅덩이들이 무엇인지 우리를 보게 하시고 또 그 헛된 수고를 멈추고 참된 만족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우리를 돌이켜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세 번째입니다. 우리 첫 번 그 본문 말씀 첫 번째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라고 얘기하죠. 우리 지금 어, 두 가지 악을 보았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행위를 이렇게 악으로 규정하면서 두 가지 악을 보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악을 행하였나니 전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여전히 그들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부르십니까? 내 백성이다 라고 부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고요, 은혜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터진 웅덩이를 만들고 어리석음을 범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이제 점점 고쳐나가게끔 도와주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고쳐주시느냐? 첫째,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자기중심적 만족 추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주는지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서 궁극적인 만족을 구할 때요, 우리는 필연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게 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것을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 사람을 무엇으로 만드는 것이다? 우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상으로 치켜세워요. 그들이 원하지 않아도 우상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진리예요. 우상숭배의 본질은요, 단순히 나무, 돌로 만든 조각상 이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죠. 우상숭배란 하나님이 아닌 어떤 대상에게 하나님께만 속한 역할을 기대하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돌과 나무든 자기의 역할이 있는데 그거 이상의 것, 하나님께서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그 나무나 돌에게 하듯 우리 사람에게도 그렇게 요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원치 않는데 그렇게 지켜세우면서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우리가 배우자에게 당신이 나를 완전히 이해해주고 항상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내 모든 외로움을 채워주어야만 한다라고 기대할 때, 우리 안에서 기대할 때 우리는 그 배우자를 하나님의 자리로 올려놓는 것이에요. 자녀에게 너의 성공이 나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 준다 라고 하면서 자녀에게 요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역자나 목사님께도 당신이 내 모든 영적 갈증을 해결해 주어야만 합니다 라고 기대하는 것도 같은 맥락인 것이죠. 문제는 여러분, 어떤 인간도 이런 무한한 요구, 무리한 요구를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상을 만들, 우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은요, 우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고, 우상을 만든 사람은 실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만든 사람. 이것이 많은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근본 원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되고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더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회복시키는 방법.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파고 있는 터진 웅덩이들이 결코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세요. 그러니까 돈이나 성공이나 인간관계나 쾌락 등이 주는 만족, 그 만족은 분명히 있겠지만 일시적이고 부분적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얻을 때 잠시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고 더 큰 공허함만을 남긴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 당신께로 이끄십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결속을 경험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된 사랑과 만족을 얻게 하시고 그것을 받은 사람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기보다, 요구할 필요가 없죠. 주님께 하기 때문에. 요구하기보다는 주고 섬길 수 있는, 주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근원, 하나님께서 진정한 결속의 의미로, 사랑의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아멘. 자, 또한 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진정한 결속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께로 다시 이끄시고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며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이제 통해서 인간의 이제 근본적인 문제와 또한 그 안에서의 하나님의 해결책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악을 지적하셨죠. 첫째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는 것. 두 번째는 물을 담을 수 없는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 두 가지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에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것들에서 궁극적인 만족과 안전을 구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기다리지 못해요. 즉석에서 얻을 수 있는 일시적이고 부분적인 쾌락을 더욱더 얻길 원하고 그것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그러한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의 자기중심적 만족 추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준 상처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파고 있는 터진 웅덩이들의 허무함을 깨닫게 하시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당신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고요. 그 사랑으로 충만해질 때 비로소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결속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여러분 터진 웅덩이를 파지 마십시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의 깊은 갈증을 영원히 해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